안녕하세요. 영등포에서 을지모터하고 하늘자동펌프 대리점을 하고 있는 유림종합전기입니다. 오늘 삼상모다 그 명판 번호법하고 결선법 그리고 간략한 그 결선이 되는 원리 이론을 잠깐 설명하려고 합니다. 먼저 명판을 보게 되면요, 이거는 을지전기 거고요. 전압은 220, 380 겸용으로 되어 있는 거고요. 그리고 회전수는 동기속도가 1800회전이기 때문에 이게 회전 손실을 빼고 1700, 여기 30회전이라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마력수는 750W가 1마력이잖아요. 그래서 0.4kW, 예, 400W, 그래서 2분의 1마력. 그리고 속도는 4P, 속도 4P가 1800회전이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프레임은 이 축에서부터 이 바닥까지의 요 높이가 그 8cm, 80mm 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이제 절연 등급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절연 등급은 이게 이거 만드는 데 있어서 뭐 습기라든지 그 견딜 수 있는 온도 뭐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옆에 결선도 220하고 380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예, 요 결선도는 지금 이게 표시는 이렇게 되는데 여기 언뜻 봐서는 이게 무슨 뜻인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이걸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 모타 속에는 세 묶음의 코일이 이렇게 원형으로 감겨 있습니다. 그 코일이 세 묶음이니까 코일에 들어가는 선이 들어가는 선과 나가는 선, 그 두 가닥씩 연결이 되어 있는데, 그게 세 묶음에 들어가는 선 나오는 선이 두 선이 나오니까 그게 총 6가닥의 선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6가닥의 선이 어떻게 이제 나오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제 결선을 하면은 220V가 될 수도 있고 380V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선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이게 세 묶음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제 보통 얘기하는 게 요렇게 나와 있는 게 델타 결선, 그리고 요렇게 나와 있는 게 요게 스타 결선입니다. 그러면은 요걸 이제 번호를 붙이는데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이렇게 번호를 붙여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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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었을 때 요게 3상 220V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거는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이렇게 묶어 가지고 4, 5, 6번을 하나로 묶고 1, 2, 3번을 한 가닥씩 뽑았을 때 380V가 나와요. 예. 너무 깊게 설명을 하면 어려워질 수 있으니까 요거는 요렇게까지만 이해를 하시고, 여기 1번하고 4번은 그러면은 선이 한 가닥이잖아요. 여기 선이 1번하고 4번은 선이 한 가닥이니까 1번하고 4번은 전기가 통합니다. 그러니까 2번하고 4번은 여기 떨어져 있잖아요. 2번하고 4번은 전기가 통하면 안 돼요. 만약에 테스터기를 찍었을 때 2번하고 4번하고 전기가 통한다. 그러면 안에서 모터가 코일이 붙어버린 겁니다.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게 모터가 탔는지 안 탔는지도 이게 판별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지금 여기 보시면은 1번에다가 제가 이제 테스터기를 집어놨습니다. 그 1번하고 연결이 되는 게 4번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여기 4번, 요 4번에다가 테스터기를 찍게 되면은 테스터기 바늘이 올라갑니다. 해볼게요. 네, 보이시죠? 이게 지금 여기 통전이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1번하고 4번은 통전이 되는데, 만약에 뭐 아무거나 다른 거 한번 찍어 볼게요. 뭐 2번, 여기 2번에다가 찍었을 때 통전이 되면 안 됩니다. 통전이 되면은 이 안에 모터가 코일이 붙어버린 거예요. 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만약에 번호표가 이게 하나가 이렇게 쓰다 보면은 이게 번호표가 이게 날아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 번호를 찾을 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테스터기를 찍어 가지고도 번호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번호표가 없어도. 네, 지금 380V로 제가 이렇게 결선을 해놨는데요. 여기 보시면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